평안한가? 최근 프놈펜은 패닉 상태입니다. 교육기관의 휴교령을 시작으로 통금령이 발표되고 금주령, 지역 봉쇄령, 그리고 마침내 수도를 봉쇄해버렸고 수도 내부에 있는 대부분의 대규모 시장들은 폐쇄되어 이제는 생필품을 파는 가게를 제외하고는 문을 닫는 극단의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얼마 전 군 장성도 새롭게 제정된 특별법을 따르지 않고 늦은 시간 지인들과 술을 마시다 경찰에 연행되어 지위가 박탈되는 등 강력한 통제가 시작되며 통제 국가다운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으며 현 상황이 지속되면 통제 불능으로 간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삼백여 명이면 다른 나라에 비해 큰 숫자가 아니지만 검사시설도 의료시설도 부족한 캄보디아에서는 대재앙인 것 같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육백여 명이 넘는 환자들이 발생하여 사재기 현상과 물가 폭등이 일어나는 등 이 사회에 혼란이 시작된 듯 합니다. 외출 금지를 어기면 군인들에 의해 잡혀가거나 때론 집단 폭행을 당하게 되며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불법을 자랑하듯 업로드하는 사람들을 추적해서 구속하는 일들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학교 안은 조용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매일 즐겁게 뛰어노는 아이들의 모습과 바깥 세상의 소식을 종종 접하기는 하나 십 대 사춘기의 특유의 다양한 감정을 표출하는 그들 역시도 코로나는 다른 세상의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한 단체를 이끌고 있는 저에게는 무엇보다 많은 사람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하기에 매일의 소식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 발표나 법령과 관계없이 학교를 계속 운영하는 일과 예배를 진행하는 것도 사실 불법에 해당하는 일이지만 이런 어수선한 세상에 쉽게 길을 잃을 수 있는 학생들에게 예수를 전할 귀한 의무를 포기한다면 그들이 어떻게 될지 볼 보듯 뻔하기에 기도하면서 매일을 보냅니다. 무엇보다 학교 출입을 강화하고 하늘을 향해 기도하며 그분의 보호하심을 간구할 뿐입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떠올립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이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최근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로 더 기도하게 하십니다. 정부는 계속 수도 진입을 금지하다 보니 학교의 먹거리들이 점점 줄어들고 근처 시장의 물가가 점점 상승해서 학교의 일부 경제적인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기도를 드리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공급하셨던 것처럼 매일 먹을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른 새벽 사무실에 나와 조용히 눈을 감으면 나에게 들려오는 음성이 있습니다. 너는 지금 평안한가? 마치 그 옛날 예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가장 암울한 안식일을 보냈던 제자들의 심정처럼 가끔 나도 모르게 불안감, 그리고 특별한 이유, 이유는 없지만 머릿속이 멍해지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내게 여지없이 평안하뇨? 라는 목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매일의 반복된 삶과 복잡한 소식들이 뒤엉켜 내가 오늘 무엇을 위해 사는지 잠시 잊어버려서 하나님께서 나를 깨우치는 목소리처럼 느껴집니다. 사실 저는 스스로에게 자주 말합니다. 난 항상 긍정적이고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며 신앙이 쉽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말입니다. 감사한 말을 내뱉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저에게 주어지는 모든 상황들이 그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변화와 주변의 상황이 악화되면 여지없이 내 깊은 곳에서 시작된 불안이 제 생각과 마음을 흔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돌아가시던 그날 밤 예수님을 누구보다 사랑했고 그의 말씀을 자신들의 생명보다 더 귀히 여겼던 여인들은 예수의 죽음 앞에 삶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괴로움은 예수의 십자가가 그 고통의 순간부터 일요일 동이 트기 전까지 계속된 것입니다. 이른 새벽 깊은 슬픔에 잠겨 무덤으로 향하던 여인들을 향해 나타나신 예수는 그들을 향해 반갑게 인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무서워하고 낙심한 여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좌절하고 불안해하는 그 여인들에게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그들에게 평안을 주어서 위로하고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일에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그들을 사랑으로 돌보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일에 관심을 기울이셨습니다.
시리에 잠겨 있는 자에게, 슬픔과 큰 근심을 잠겨 있는 자에게, 낙담으로 인하여 소망이 없는 자에게 주님은 다가오셔서 평안하뇨? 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그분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평안입니다. 전 가끔씩 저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실수를 반복하곤 합니다. 말 한마디로도 아내의 마음을 상하게 하거나 자녀들에게 불친절한 말로 불편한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내가 종종 저에게 말을 건넵니다. 당신은 말 한마디로 그동안 쌓아둔 공든탑을 한 번에 무너뜨려. 평소에 잘하다가도 상대에 대한 배려가 사라지면서 말이 헛나오거나 심지어 상처를 주는 말을 하는 저를 보게 됩니다. 가만히 저를 들여다보면 예수의 마음, 즉 좌절하고 불안해하는 이들 혹은 낙담과 큰 근심에 잠겨있는 자들을 위한 사랑의 마음이 저에게 없었기에 이런 일들이 벌어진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깊이 경험하지 못하면 저 역시 다른 이들에게 평안을 물을 수 없고 그들에게 편안하기를 구할 수 없음을 말씀을 통해 상기시켜 줍니다. 예수께서는 그렇게 부활하신 후 가장 먼저 세상에서 가장 연약하고 상처받기 쉬운 존재들인 여인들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발걸음을 옮겨 그를 따랐던 제자들을 향해 가셨습니다. 영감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여자들에게 나타나서 평안하뇨 하시거늘 부활하신 후에 세상에서 하신 그리스도의 최초의 사업은 제자들에 대한 당신의 쇠하지 않는 사랑과 친절을 확신시켜 주신 일이었다. 재난에 잇따라 또 재난이 밀려오는 것처럼 보였다. 제자들은 놀라고 어떻게 된 일인지를 몰라서 당황했다. 그때 그들은 다른 사람의 음성이 아닌 바로 저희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분명하고 똑똑한 말씀이 그분의 입술에서 흘러나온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천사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선포하셨다. 부활하신 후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주님은 이제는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라고 축복의 말씀을 그들에게 하셨다. 예수께서는 항상 의심과 공포에 사로잡혀 번민하는 영혼들에게 평안을 선포하실 준비를 하고 계신다. 우리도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그분의 발자취를 더듬고 그분이 하셨던 복음에 증거하는 일로 시간과 재물을 드리곤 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런 우리를 향해 마치 희망이 없다라고 손짓합니다. 자연재해, 바이러스, 정치적 불안, 침체되어가는 경제, 사람들은 점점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과 마주하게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음에도 두려움과 초조함을 가중시킵니다. 그런 상황에 우리는 눈을 돌려 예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 것이라는 복된 소식 말입니다. 한 번도 아닌 세 차례 거듭 우리에게 들려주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우린 매일 아침 부활을 경험합니다. 예수의 부활하심이 오늘 아침 눈을 뜨면서 처음 만나게 되는 기적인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향해 평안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예수께 우리의 마음과 눈을 고정시켜야 합니다. 예수께서 돌아가시기 전 지진이 세상을 크게 흔들렸고 그분의 부활을 알리는 그 시간에도 지진이 세상을 흔들었습니다. 그분의 오실 시간이 가까울수록 하늘의 진동도 가중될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예수께서 곧 오신다는 소식이 마치 코로나가 세상을 뒤흔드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지진처럼 흔들어 깨어야 합니다. 곧 오실 예수의 재림을 소망하며 더 이상 우리의 마음을 무덤덤한 가운데로 밀어놓지 맙시다. 그분은 우리의 반석이요 피난처이십니다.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다 지나갈 것이고 우리는 소망의 아침, 영광의 재림을 마주하는 그런 약속된 백성으로 예수 앞에 서게 될 것을 믿고 다시 힘을 내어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